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대학교 넘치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보냈죠? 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처음 발표됐을 때 예정대로라면 이번 주까지 비대면 예배로, 온라인 예배로만 드리게 될 텐데요. 네. 처음 발행했을 때보다 지금이 점, 점점 더 확산세로 되면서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볼 수 있을지, 정부 방침이 또 풀어질지 정말로 모르겠어요. 네. 마음 같으면 얼른 안정세로 돌아오고, 그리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와서 정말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며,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고 싶은 그런 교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전사님 마음 가운데 답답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전사님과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교회에 오고 싶어도 오고, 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정말로 학교에 가서 많은 친구들도 사귀고 싶고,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공부도 하고 싶은 친구들도 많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우리 친구들도 마음 가운데 답답하고 그런 마음이 있죠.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줄어들고 백신이 빨리 나오고 치료제가 빨리 나와서 정말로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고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전사님과 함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코로나 확산이 줄어들기 전까지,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백신제가 나오기 전까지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우리 대광교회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이사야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 있던 시대에 남유다 왕족의 가문에서 태어나고 자랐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서 좋은 교육 또한 받을 수 있었대요. 이렇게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고 좋은 교육을 받은 이사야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이사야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눠보려고 해요. 이 스토리를 나눠보기 전에 오늘 말씀을 먼저 보고 어떤 스토리들이 숨겨져 있는지 함께 찾아보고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눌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나를 보내소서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안에서 살펴보려고 해요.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 그 중에 팔 절 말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어볼, 읽어보려고 해요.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은 구백칠십오 페이지에 있고요. 나머지 팔 절 말씀 제외한 나머지 말씀은 말씀이 끝나고 난 후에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더 읽어보길 바랄게요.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말씀 구백칠십오 페이지에 있어요. 다 찾았으리라 믿고 전사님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사야는 말씀 읽기 전에 말했듯이 좋은 가문의 좋은 교육을 받았었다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고 어린이 된 이사야는 나라에서 으뜸가는 학자가 되었대요. 아마도 이사야는 마음속에서 찬란한 미래를 꿈꿨을 거예요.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최고의 학자로 인정받겠다는 장래 희망을 가졌을지 몰라요. 그런데 친구들, 이런 이사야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하게 되었는지 알고 있나요? 어느 날 이사야는 신기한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높은 보좌에 앉아 계셨고 거기서부터 흘러내린 긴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곁에는 천사들이 날아다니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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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며 찬양하고 있었어요. 우렁찬 소리, 찬양 소리는 땅을 흔들었고 성전 안에는 신비로운 연기가 가득 찼어요. 사실 이사야는 이제껏 율법과 계명을 통해 배우기만 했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뵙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성전 안에 가득 찬 하나님의 위엄 앞에 선 이사야는 그때서야 자신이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사야는 두려웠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이사야는 즉시 대답했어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은 부르심에 응답한 이사야에게 남유다 백성이 들어야 할 말씀의 내용을 알려주셨어요. 원래는 이스라엘의 왕족이면서 유능한 학자였지만 주님을 따르겠다고 한 이사야는 남유다의 선지자가 되었어요. 남유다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한 심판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사야가 자기 민족을 향해 심판을 이야기해야 하는 괴로운 자리에 서게 되었어요. 이렇듯 선지자가 된다는 것은 빛나는 미래가 보장되는 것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편안한 생활이나 평범한 삶과는 거리가 먼 괴롭고 힘든 일을 도맡아 해야 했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이 나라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먼저 죄에 대한 심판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나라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믿음도 의심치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까지 내다보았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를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큰 고통과 아픔이 뒤따른다 해도 그 과정을 지나야만 진정한 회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이사야는 주저않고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남유다의 죄악을 보시며 슬퍼하시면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우리의 죄악들, 우리의 죄된 모습들, 그리고 세상 가운데의 죄의 모습들을 보시고 슬퍼하시며 정말로 가슴 아파하세요. 그, 그 모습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른 소리를 해줄 누군가를, 그 누군가를 찾고 계시는데요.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을 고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줄, 그 바른 소리를 전해줄 그 누군가를 찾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야 할까? 누가 나의 이 큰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누가 나를 위해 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이 물음 앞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하고 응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 가운데 길을 다닐 때나 학교를 다닐 때나 학원을 다닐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기회가 생긴다면 정말로 용기 있게 고민하지 않고 정말 멋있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함께 기도해요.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 이사야가 어떻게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그, 그 부르심 가운데 이사야의 마음과 이사야의 용기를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이사야 선지자를 남유다 백성들에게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용기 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고 평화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팔월 삼십일 아동부 온라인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